그 어느 때보다도 오랫동안 금리가 낮았지만 이제 캐나다 은행이 삼월 이일에 일련의 금리 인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첫 번째 출발을 할 것이라는 추측이 커지고 있습니다. 패티 러벳 리드시티브이 뉴스 수석 재무평론가는 저금리는 지속 가능하지 않고 계속 있을 수 없다며 금리가 더 오를 것이기 때문에 지출을 멈춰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분석가들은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 즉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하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주유소에서 재정적 압박을 느끼고 식료품 코너에서 식품 가격 상승에 직면하고 있는 캐나다인들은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과 신용한도에 대한 더 높은 차입 비용을 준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캐나다 최대의 소비자 도산 기업 중 하나로서 회계회사인 엠엔피 엘티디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캐나다인의 오십오 퍼센트가 금리 인상이 재정 상황에 미치는 영향을 우려하고 있으며 사십칠 퍼센트는 금리 인상이 재정난을 일으킬 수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랜트 바지안 엠엔피 엘티디 회장은 그들이 가진 부채 부담에 대해 매우 걱정해야 하고 분수에 넘치는 생활을 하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대유행과 인플레이션, 금리 상승이 일부 소비자들에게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사 대상자 중 삼십오 퍼센트는 금리 인상이 자신들을 파산으로 내몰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응답자의 이십육 퍼센트가 매달 신용카드로 최소한의 잔액만 지불한다고 답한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바지안은 최저임금만 지불하는 사람은 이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며 이 상황을 벗어나야 한다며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기 때문에 지출을 중단하고 최소 금액 이상을 지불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최소 지급액은 보통 이자 부분만 충당하고 원금은 충당할 수 없습니다. 즉, 돈을 갚으려면 몇 년, 심지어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예산을 사용하는 것을 고려해야 한다며 무엇에 돈이 들어가고 무엇이 돈이 나가는지 지켜보라. 그것은 당신의 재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첫 단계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달 기준금리 인상을 결정할 수 있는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내내 이에서 세 차례 더 인상이 있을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